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오늘은 부교감 신경계를 우위로 해야 암을 이겨낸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암을 성공적으로 이겨내기 위해선 인체를 부교감 신경계가 우성으로 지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인체라면 보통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계가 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암이 생기는 것은 대개 교감신경계가 인체를 우성으로 지배하고 있을 때입니다. 인체의 자연치유력과 회복력은 교감신경계가 우성으로 인체를 지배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감신경계가 인체를 지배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분비되면서 혈관이 수축되어 혈액의 흐름이 느려집니다. 또 호흡이 가빠지고 얕은 호흡을 하게 되어서 산소 공급량은 줄어듭니다. 이런 영향들로 인하여 인체의 자연 치유력과 회복력 작동을 방해하게 됩니다. 따라서 인체의 자연 치유력과 회복력이 작동하려면 일단 부교감 신경계가 인체를 우성으로 지배하도록 해야 합니다. 부교감 신경계가 우성으로 인체를 지배하게 하려면 일단 웃어야 되고 마음을 편하게 가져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리 쉽게 마음 상태를 바꾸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부교감 신경계가 인체를 지배하게 하는 가장 빠르고 현실적인 방법은 호흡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호흡은 인위적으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호흡 방법은 느린 호흡, 깊은 호흡, 복식, 복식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은 일 분에 열두 번 정도 얕은 호흡을 합니다. 그러나 암 환자분들은 호흡이 더 얕고 횟수도 더 많습니다. 호흡을 최대한 늦게 일 분에 두세 번 정도까지 목표로 해야 합니다. 천천히 깊게 코로 들이마시고 다시 길게 날숨을 쉬는 것입니다. 가슴을 내미는 것이 아니라 횡격막을 내려서 배가 단단해지도록 하면서 숨을 쉬어야 합니다. 이런 호흡을 십 분 정도만 하더라도 인체가 진, 진정이 되면서 부교감 신경계가 인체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풍선이나 빈 페트병 불기, 빨대를 이용한 호흡훈련 등도 도움이 됩니다. 부교감 신경계가 우성으로 작동을 하게 되면 혈관이 넓어지며 혈액의 흐름이 개선되고 산소 공급이 늘어나고 배설 기능과 분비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결과적으로 인체의 자연치유력과 회복력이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일정 시간을 내서 누워서 편안하게 연습을 합니다. 느린 호흡 방법에 적응이 되시면 이후에는 가급적 일상생활에서 깊고 느린 호흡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호흡 방법이 가장 중요하지만 그 밖에 부교감신경계가 우성으로 인체를 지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규칙적으로 햇볕을 충분히 쐬는 것. 두 번째, 숲속이나 호숫가 등을 산책하는 것. 세 번째, 삼십칠 도에서 삼십팔 도 정도 따뜻한 물에다가 몸을 담그거나 아니면 조금 더 뜨거운 물에 반신욕을 하는 것. 네 번째, 평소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 다섯 번째, 좋아하는 향기를 맡는 것. 라벤더나 로즈마리 등의 허브 식물이 좋겠죠. 여섯 번째, 편안하게 쉬면서 항문 운동을 하기. 항문을 적당히 조였다가 풀어주는 운동을 말합니다. 일곱 번째, 명상, 요가, 스트레칭, 치유 음악 듣기. 여덟 번째, 충분한 수면. 뭐 수면하실 때는 반드시 불을 끄고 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웃음, 매사 너그러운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교감 신경계의 활성화는 특히 자연적인 방법으로 암을 치유하기 위한 노력에서 매우 중요한 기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부교감 신경계를 우위로 해야 암을 이겨낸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